자, 상대가 귀마인데 2만 판 넘게 두셨네. 많이 두셨네요. 자, 귀마 쪽 찾기를 안 열었어요. 여기 열 수도 있는데 올면은 이제 장군 칠 때 궁 틀고 두는 게 흐름이긴 해요. 궁 틀기 싫다 그러면 그냥 여기는 여기 있는 게 좋죠. 자, 이분이 장군 쳤는데 여기는 쓸어야 되거든요. 상 나가면은, 자, 이건 너무 당연히 여기를 쓸기 때문에, 아, 견마 두는 거 정말 안 좋은 행마만 골라서 두시는데요. 이렇게 두지 말라는 건데 두지 말라는 것만 그대로 두시는데, 그리고 중앙졸이 이쪽으로 쓰러져 있기 때문에 이쪽이 더 취약하죠. 여기가 더 취약하니까 일단은 귀상이, 왜냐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귀마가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조를 미리 돌려요. 미리 돌리고 그때 귀상이 나가면은 포로 씌워버린 수가 있죠. 그래서 귀상이 지금 나가고 일단은 자, 이렇게 나오죠. 여기가 약하니까 이 차 달려가야죠. 아, 여기 때리고 이제 먹을 때 돌릴 수도 있어요. 네, 돌릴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좀 고민이 되네요. 만약에 여길 때린다 그러면은 마로 먹어주는 게 아니고 차가 들어설 것 같아요. 차가 들어서 가지고 여길 먹는다. 먹고 귀마가 나가는 변화? 그 정도일 것 같네요. 아니면 차가 미리 이 자리 가도 되게 좋긴 한데, 이 자리 가면은 차를 한 칸 올린다든지 아니면 대차를 할 것 같고, 나중에 이쪽 차길이 열리는 그런 수가 있겠죠. 조차가. 그냥 이제 일감으로 때리고 두겠습니다. 근데 마가 나오는 자세가 괜찮아요. 왜냐면은 여기를 이렇게 변으로 뜰 수가 있거든요. 상을 믿고. 그럼 차가 올라서야 되는데 그 정도 변화할 것 같은데, 일단은 자, 귀마가 나가겠습니다. 서로 중앙상으로 병 때리고 귀상으로 졸 때리고 교환교환인데 달려간다. 당긴다. 자, 여길 잡으러 가면은 당연히 일로 합조를 하겠죠. 아, 합조이 아니라 조를 면으로 당길 거예요. 지켜줄 텐데, 그걸 하기 전에 이렇게 한번 병을 어느 방향으로 쓸지를 정해야 되는데 이쪽이 낫겠죠? 자, 이쪽으로 쓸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약하기 때문에 보시면은 올라가도 되게 아플 것 같고 일단은 상이 나갈게요. 상이 나가는 게 거의 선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왜 선수냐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왜 선수일까요? 이게 상이 나가는 게 제가 일단 이 차가 빠르게 돌질 않죠? 기회가 있는데도 돌질 않죠. 왜냐면은 그 심리적인 것도 있는데 궁을 이쪽으로 틀었기 때문에 지금은 더 도는 게 좋아요. 아, 들어가고 돈다? 아, 그것도 있고. 맞습니다. 네, 그것도 있고. 이쪽으로 궁 튼 거는 정말 안 좋죠. 차라리 살을 궁 밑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트는 만 못한 것 같아요. 예. 차라리 궁이 이쪽으로 가는 것만 못하죠. 지금은 여길 물어보는 수가 성립을 합니다. 자, 여기 물어봤을 때 뒤로 빠지는 거 아니면 요건데 요렇게 두면 이제 상이 나온 효과가 여기서 딱 걸렸어. 딱 걸린 거죠. 이 견마 가는 수가 항상 이런 수단이 있기 때문에 좋지가 않거든요. 이 포도 활용이 더디고 정말 이렇게 두지 말라는 건데 아주 그냥 딱 걸렸죠. 자, 이걸 때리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선수로 들어요. 왜 선수냐면은 준하님 안녕하세요. 여길 갔을 때 예를 들어서 찾기를 연다. 그러면 차가 조를 먹습니다. 그러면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럼 장군 나오고 올라갈 때 여기가 죽어요. 그죠? 장군이 있기 때문에 차병 차졸타가 있어요. 차졸타. 먹고 여기 장군침 올라오고 여기 가니까 이쪽이 또 당하죠. 제가 여기서 당할 게 별로 없으니까 자, 이거는 취하겠습니다. 다른 거 장군이 선수로 뭐 듣는 게 없으니까 안 되죠. 어떻게 말하는 대로 이렇게 다 두지? 안 좋은 수만 너무 종합적으로 두셨어요. 안궁한 수가 확실히 헛수가 됐죠. 예. 자, 저도 이제 양포 분할을 해야겠어요. 예, 양포 분할을 해야 되는데 뭐 망했다고 봐야죠.
<laughs> 이게 뭐야? 이건 뭐죠? 포가 떠있는데 이러면. 아, 이러고 올리려고 하는구나. 그런가요? 일단 방해 좀 할까요? 그럼 장군을 치겠죠, 당연히? 장군 치는 수가 좀 도와준 수 같아서. 포장이 아니라 차장군. 저는 이제 이쪽이 안전하니까 항상 안전한 방향으로 안궁을 해야겠죠. 상대가 뭐 여기나 앞으로 넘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 넘겠죠? 여기? 이게 넘으면은 뭐 이쪽으로 넘는 게 옆으로 넘기기 싫으면 이제 살을 이렇게 닫아야 되고, 뭐 옆으로 넘어봤자 별 볼일 없으니까요. 포가 좀 방황을 하겠죠. 이렇게 먼저 찔러 놓으니까. 그러니까 이 견마가니까 벌써 초반에 선수 효과를 너무 못 누린 것 같아요, 이분이. 장기를 이분이 많이 두셨죠. 판수가 2만 판이 넘으신데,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두신다는 거는 본인 습관이 영향이 크겠죠. 여기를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물어보면은 4만 올려주면 다시 장군 나와서 형태상 좀 이르기긴 한데, 최대한 좀 방해를 해볼게요. 네, 최대한 껄끄럽게. 네, 여기는 일단 선수로 듣고요. 최대한 이제 효율적으로 상대 괴롭히면서 양포를 안착하겠다는 거죠. 요런 거 올려가지고 양득하자는 수도 있긴 한데요. 저는 이제 포가 살을 때릴 수 있을지 없을지, 때리고 장군 치면은 뒤에 있는 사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괜찮은데 또 장군이 아파요. 이것도 장군이 많이 아프다. 아, 이거면 안 되지. 여기 꼬린이죠, 그냥. 네, 여기 꼬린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기권할게요, 제가. 너무 뻔한 수라서. 예, 잘 뒀습니다. 아, 이분 정말 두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두셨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안 두실 거죠? 네, 지금처럼 초과 손해를 많이 보는 장기이기 때문에. 자, 귀마 나온 거 여기까지는 괜찮아. 뭐 그나마 이것도 뭐 최선의 수는 아니지만은, 자, 장군 치고 여기서도 열어야죠. 여기서라도 이쪽 찾길이라도 한쪽이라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제가 이제 양찾길 열어가지고, 이거 자체가 좋은데 견마가 너무 안 좋죠. 견마가 너무 안 좋아요. 그나마 이제 지금은 여기가 약점이잖아요. 어차피 실전처럼 한차가 여기 나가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양차함세를 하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은 요렇게 좀 돌릴 수도 있어요, 미리. 그러면은 귀상이 나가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이렇게 넘기는 거죠. 이렇게 넘기면은 뭐 장군 같은 거 치는 거는 재미없죠. 예. 뭐 재미없다기보다 그냥 뭐 공을 튼다든지 하면 아무 수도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이제 이렇게 굴복을 해야 되는데, 그러고 이제 이렇게 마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두면은 그래도 뭐 못 둘 장기는 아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라도 두는 게 초에서 그나마 최선인데, 견마차고, 예, 그게 제가 귀상이 나갔죠. 귀마가 지금 나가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돌리면은 물론 뭐 차가 나가는 수도 가능합니다. 차가 나가면 이제 같이 풀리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풀을 텐데, 예. 묶인 거는 풀리니까 지금 귀상이 나가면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겠죠. 예. 이게 또 솔직히 뭐 초가 좋다고 하기는 힘들어요. 예. 이렇게 뒀다고 해도 초에서 전혀 선수 효과가 없고, 그 대신에 뭐 묶인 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 해소가 됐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장기가 뭐 안공해야 되고 이런 거 이렇게 올려가지고 싸우면은 한이 훨씬 더 둘 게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귀상이 나가면 지금은 좀 돌리는 게 애매해요. 귀상이 나갔는데, 자, 여기서도 뭐 한 차가 잡을 수도 있고 그런데 그냥 시원하게 때렸습니다. 만약에 무시하고 한번 들어서 볼까요? 그러면은 이거는 선택 여지가 없어요. 이거 지키는 거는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그럼 이제 먹고 먹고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하나 더 죽었어요. 상이 하나 더 많나요? 기물 다 똑같은데 상이 하나 더 많죠, 제가. 그러니까 기물이 더 죽어가지고 이건 별게 없어요. 제가 양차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솔직히 별게 없고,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나가서 상을 믿고 포, 병 걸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냥 지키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들어선다 그러면은 그냥 뭐 대차를 해버리는 거죠. 대차를 해버려요. 뭐 피하면 후수니까 먹으면은 뭐 마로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병으로 먹는다든지 해서 얘를 계속 추궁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차가 있기 때문에 힘의 균형이 초가 버티지 못합니다. 이 기물로는 이런 것도 별게 없고요. 자, 다시 들어가는 게 뭐 무난한데, 궁이 이쪽으로 튼 것도 잘못이에요. 차라리 좀 이상한데 그냥 이렇게 트는 게 되려 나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두는 게 낫고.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걸고 보통 만져주면은 뭐 이런 수, 예, 이런 행마도 많이 두어지긴 하죠. 근데 뭐 이렇게 둬준다는 보장은 없어요. 또 이런 식으로 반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좀 두고 봐야 될 거고, 실전은 딱 걸렸죠, 아주. 예. 이게 그렇다고요. 이게 실전에서 이게 걸렸잖아요. 제가 이걸 노리고 차로 이제 상을 응수타진한 건데, 그렇다고 뒤로 빠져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선 잡아버리면은, 아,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잡는 게 낫나? 아무튼 뭐 어떤 식으로 잡더라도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너무 안 좋아요. 예. 어떻게 둬도 안 좋기 때문에. 자, 당하고, 아, 이거 정말 당할 수 있는 거 다 당하셨어, 초반에. 벌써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먹을 만큼 다 먹고 이쪽에서도 또 이제 약점이 여기가 노출되니까 초가 정말 둘맛이 안 나죠. 예. 반대쪽 뭐 털 것도 없어요. 뭐 이런데 뭐 매달아 놓는 거 있는데 재미가 없습니다. 어쨌든 뭐 나중에 포도 떠가지고 거의 뭐 힘을 못 썼죠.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